호날두가 페널티킥을 실축한 포르투갈이 이란과의 경기에서 진땀 끝에 비기며 조 이 위로 십육 강에 올라 우루과이와 만나게 됐습니다. 포르투갈은 러시아 사란스크에서 열린 B조 최종전에서 전반 종료 직전 콰레스마의 절묘한 우프런트 킥으로 앞서 나갔습니다. 후반 오 분 얻은 페널티킥을 호날두가 놓치며 달아날 기회를 놓친 포르투갈은 후반 추가 시간 이란의 페널티킥 동점골을 내줬지만 남은 시간을 잘 버텨 일 승 이 무 조 이 위로 십육 강에 올랐습니다. 박광열 파크크알 영팔이사 골뱅이 와이티엔 점 씨오 케이알.